구름대 위로 머리 내미자마자 추락하는 것은 여전한 박스권 횡보 의미. 이 상승 파동은 구름대 선명한 돌파, 전고점까지 돌파. 이어지는 가격 조정은 이 보 전진을 위한 일 보 후퇴, 눌림목 매수 타점 임박. 이 상승 파동은 일목균형표 양운 전환 만드는데 자석의 같은 극이 접근하는 것처럼 캔들이 닿기도 전에 반등 또는 터치하자마자 반등 모두 가능하므로 분할 매수 또는 저가 캔들 딛고 반등 확인 후 신규 매수 모두 권장. 강한 상승 추세. 만약 이 양운 딛고 다시 반등한다면 추가 상승 가능했으나 상승 하락 기울기 너무 급한 바 기대하기 힘든 상황. 구름대 깨버리는 하락 이탈. 잠시 반등해보지만 구름대 꼬인 가장 추가 상승 이어가기 쉬운 자리인데도 이것조차 못 들었으며 그렇다면 높은 확률로 강한 하락 조짐 암시. 재반등해보지만 두터운 의문, 현실적으로 뚫기 어려운 자리, 뒤늦은 매수 절대 피하기. 다시 반등. 매우 얇은 구름대 뚫기 엄두 못 내고 재하락. 매우 강한 하락 신호, 매우 강한 재하락. 이거 뚫고 지속 상승 가능성.
Nope.